이집트의 상징과도 같은 피라미드 앞에 세워진 네 개의 황금 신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신전과도 같은 조형물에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한글이 보이는데요. 과연 이 세계적인 역사의 현장에 세워진 상징적인 한글 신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이 현장을 취재한 프랑스의 여성 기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이십사의 문화부 기자 마리라고 합니다. 저는 최근 몇 년간 아시아의 여러 나라를 다니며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를 취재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은 빠르게 경제적 성장을 이루어낸 나라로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저는 한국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 문화적으로는 다소 뒤처져 있을 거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아마도 빠른 성장에 모든 에너지를 쏟느라 문화적인 깊이보다는 외형적인 발전에 집중했으리라 짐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서 강익중이라는 한국 예술가가 그의 작품 네 개의 신전을 설치했다는 소식을 듣고 취재를 시작했을 때 솔직히 그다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예술이 피라미드 같은 거대한 역사를 담은 공간과 어떤 연관이 있을지 상상하기 어려웠으니까요. 이집트의 피라미드 앞에 서 있는 이 한글로 쓰여진 기이한 신전을 처음 봤을 때 느꼈던 감정은 왜 하필 이곳에? 왜 하필 한글인가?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피라미드는 인류의 문화와 예술, 과학의 역사적 상징이라 할 수 있는데 여기에 한국의 예술이 등장한 이유가 무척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작품을 본 순간 그 의문은 감탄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개의 신전은 한글과 다양한 언어로 새겨진 아리랑 가사로 둘러싸여 있었고 이 텍스트들이 피라미드의 엄청난 규모와 대비되어 마치 독창적이고 강력한 문화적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강익중이라는 예술가가 이 작품에 담은 메시지는 단순히 한국의 문화적 상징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이룩한 성취뿐만 아니라 현대 한국 예술이 전하는 평화와 연대의 메시지까지 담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글이라는 문자가 이렇게 강렬한 예술적 상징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으며 한국 문화에 대해 가지고 있던 편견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품의 각면에 새겨진 문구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며 한국이란 나라가 전하는 메시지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리랑이라는 한국의 대표적인 민요가 피라미드 앞에 울려 퍼지는 듯한 느낌은 무척이나 신비로웠습니다. 네 개의 신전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시간을 연결하는 매개체처럼 보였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상징인 피라미드와 현대의 한국을 대표하는 한글과 아리랑이 한 공간에서 공존하며 서로 대화를 나누는 듯했습니다. 강익중의 작품을 이해하면서 한국 예술이 결코 단순히 한국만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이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 모두가 바라는 평화, 희망, 그리고 조화였습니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한글을 세계에 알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전하는 문화의 메시지는 이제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에 울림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 앞에 설치된 한국의 예술 작품을 바라보면서 저는 놀라움과 함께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설치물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고, 이를 통해 한국 예술의 저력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저 한 나라의 경제적 성장이 아닌 문화적으로도 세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한국의 존재감을 새롭게 이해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한국이 단순히 빠르게 성장한 나라가 아니라 그 속에 깊은 문화적 뿌리와 철학을 담고 있는 문화 강국이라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강익중, 그의 이름을 듣는 순간 저는 솔직히 그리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피라미드 앞에서 그가 만들어낸 작품 네 개의 신전을 직접 보고 난 후 저는 강익중이라는 예술가가 걸어온 길과 그의 예술 세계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도대체 그는 어떻게 이런 독창적이고 강렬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강익중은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문화에 호기심을 가지며 자라났다고 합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인 환경 속에서 성장하면서 그는 한국의 정체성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복잡한 사회적, 역사적 의미들을 탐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한 후 그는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기 위해 미국 뉴욕으로 향했습니다. 뉴욕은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예술이 모여드는 곳으로 강익중은 그곳에서 예술적 경계를 확장하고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쌓게 됩니다. 뉴욕에서 그는 작은 캔버스 하나에 담긴 거대한 세계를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삼 인치 유니버스는 단 삼 인치 크기의 캔버스 수천 개로 구성된 작품입니다. 사람들은 작은 캔버스 위에 한정된 공간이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을지 의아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캔버스들 각각에는 강익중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말하길 그는 삶이 마치 수많은 작은 조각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우주와 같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삼 인치 유니버스는 그런 그의 철학을 표현한 작품으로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작은 조각들이 모여 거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강익중은 이 작은 캔버스 하나하나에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서로 모여 커다란 그림을 이룰 때 마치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의 모습과도 닮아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런 방식으로 한국의 전통적인 미감과 현대적인 해석을 절묘하게 결합해 세계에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마치 그의 예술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기 위한 일종의 언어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예술이란 무엇보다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매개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에는 관객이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적인 색채와 형식에만 머무르지 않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과 경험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예를 들어 삼 인치 유니버스는 그의 가족, 친구, 그리고 자신이 직접 겪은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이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강익중의 예술적 접근 방식은 그가 현대 예술계에서 독창적이고도 유니버설한 예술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예술이 국경을 넘어 세계적으로 공감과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네 개의 신전은 강익중이 예술을 통해 세계와 나누고자 하는 그의 비전이자 인간의 보편적 가치를 상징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이 작품 앞에서 저는 한국 예술이 가진 깊은 문화적 뿌리와 그 뿌리에서 뻗어나가는 평화와 연대의 메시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강익중의 예술을 통해 한국이 단순히 경제 강국을 넘어 문화적으로도 깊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된 저는 이제 한국의 다른 예술가들이 세계적으로 미친 영향에도 눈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강익중뿐만 아니라 한강과 로제와 같은 예술가들도 그들만의 방식으로 한국을 세계에 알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예술은 이미 세계 곳곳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었고 특히 문학과 음악 분야에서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우선 한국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로 한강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강은 채식주의자라는 작품으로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며 전 세계 독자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접했을 때 어떻게 한국 문학이 세계적인 문학상을 받을 수 있었을까 의아해했었습니다. 하지만 채식주의자를 읽어보며 한강의 글이 전하는 강렬한 메시지와 독창적인 서술 방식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한강의 문학은 한국 사회와 인간의 본질에 대해 깊이 파고들며 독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글은 한국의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동시에 인간의 내면과 본질을 탐구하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의 음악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로는 로제가 있습니다. 로제는 세계적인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로 그녀의 음악과 스타일은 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브루노마스와 협업한 곡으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 진입하며 케이팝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또한 로제의 음악은 기존의 케이팝을 넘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이며 전 세계 팬들에게 신선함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는 한국의 아이돌이 전 세계 음악계에서 하나의 트렌드를 형성하고 있으며 로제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전 세계 곳곳에 존재하며 그녀가 하는 모든 활동이 국제적인 주목을 받습니다. 저 역시 그녀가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활약하는 모습을 보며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인들에게 깊이 스며들고 있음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한강과 로제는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그들의 예술적 성과는 한국이 문화적으로도 세계 무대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강익중의 예술을 시작으로 한강과 로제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이 문화적으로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어떤 감동과 영향을 주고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예술적 성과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깊이와 독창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가 소통과 연대라는 가치로 연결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었습니다. 강익중, 한강, 로제와 같은 한국 예술가들을 통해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예술과 문화로도 깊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거나 한국 문화를 접할 기회가 없었던 저에게도 이들의 예술적 성취는 큰 감동을 주었고 자연스럽게 한국이 가진 문화적 저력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한국 예술가들이 이렇게 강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지고 한국 문화를 세계와 공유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한국 문화가 왜 이토록 특별하고 매력적인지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놀라울 만큼 다층적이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고유의 전통 문화와 빠르게 발전하는 현대 문화를 함께 아우르며 양극단을 멋지게 융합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한글과 한옥은 오랜 역사를 통해 한국인의 삶에 깊이 뿌리내린 존재들이지만 동시에 현대의 한국은 혁신적인 기술과 패션 그리고 케이팝 같은 현대 대중문화를 창출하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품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른 나라들과는 차별화된 고유한 문화를 형성해 왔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와 문화기관들은 이러한 문화를 보호하고 발전시키는 데 큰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한국 예술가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배경에는 그들을 지원하는 다양한 문화정책과 인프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정부는 국립박물관, 문화재청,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등을 통해 전통문화와 예술을 보존하는 데 힘쓰고 있으며 동시에 현대 예술가들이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대중문화와 순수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문화 콘텐츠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연하고 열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푸드 등 한국의 대중문화는 이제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 예술과 문화를 취재하면서 느낀 점은 한국이 단순히 새로운 문화를 수용하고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스스로 고유의 문화를 창출하며 세계와 소통하는 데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문화는 그 자체로 살아 숨쉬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깊이와 그 안에서 자라나는 문화적 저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예술과 문화가 계속해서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길 바라며 저는 더 이상 한국을 단순한 경제 강국으로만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명실상부한 문화 강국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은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
이번 취재를 통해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고 한국 예술의 힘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 가치가 조화를 이루며 이를 통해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새롭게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예술가들의 도전과 성취는 앞으로의 세계에서도 더욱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들의 예술이 전하는 메시지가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 남을 것을 확신하며 저는 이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이번 여정을 통해 한국 예술이 전 세계에 주는 감동과 위로를 직접 느꼈고 그 예술적 힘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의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